발은 싫은가 보네. 짜장 짜장. 아이고, 어머 싫어. 짜장. 아이고 뭐야. 아이고야, 똥다리를 들고. 짜장 짜장 우리 꼬미 잘도 자. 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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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꼬미 꼬랑대기 뒷집 개도 짖지 말고 앞집 개도 짖지 마라. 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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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꼬미 잘도 잔다. 아야, 괜찮아? 자, 자, 이리 짜장 짜장 우리 꼬미 잘도 잔다. 뒷집 개도 짖지 말고 앞집 개도 짖지 마라. 짜장 짜장 우리 꼬미 잘도 잔다. 이어놈의 꼬랑대기는 살랑살랑 잠이 없이 잘도 살랑 살랑살랑 꼬랑대기 몽땅 몽땅 꼬랑대기. 앉아끼가 앉아끼가 몽땅 꼬랑대기 앉아끼가 자꾸 자꾸 살랑대네. 왜 안 자노 왜 안 자노. 이놈의 꼬랑대기는 잘도 잘도 꼬랑대기 꼬랑 꼬랑 꼬랑대기 몽땅 몽땅 꼬랑대기 앞집 개도 짖지 말고 뒷집 개도 짖지 마라. 앉아끼가.